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9월 12일 목요일 해외 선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스닥 큰 흐름으로 봤을 때 나스닥 100 인덱스 일봉상 현재 대파동 5파동이 2022년 10월부터 진행 중인 것으로 보고 있고, 그중에서도 중파동 4파동이 올해 7월 초부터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일 이 고점에 이은 저항선 경계에 걸쳐 있으면서 하방으로 갈 수도 있고 상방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저항을 맞으면서 하락하는 척 하다가 크게 올라주었습니다. 그렇지만 4파동이 아직 끝났다고 보기보다는 이 고점을 이은 저항선을 추가적으로 뚫어주는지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 차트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나스닥 선물 차트로 봤을 때는 7월 11일부터 하락파동 WXY 파동이 나온 후에 상승이 크게 진행되었고, 이후에 하락이 ABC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ABC가 아니라 WXYXZ로 파동이 한 파동 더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전일 제가 말씀드렸던 19,000대 저항까지 크게 뚫어주면서 조정은 종결됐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19,000대에서 크게 저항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18,930선에서 고점을 찍고 조정이 크게 나오면서 WXYX Z 파동을 만들 것처럼 하다가 아래 꼬리 달고 크게 상승해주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ABC로 조정이 마무리되고 1, 2, 3으로 올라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파동이 이어진다면 1, 2, 3, 4, 5 형식으로 크게 나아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항선은 19,550에서 19,600 사이, 크게는 19,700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강력한 저항선 또는 지지선으로 작용하는 선이 저항선으로는 19,700선이고요. 지지선으로는 18,750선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미 19,000 저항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19,550에서 650 사이까지 도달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가능한 파동 카운팅으로는 확장형 수렴으로 A, B, C, D, E로 한 차례 더 크게 빠진 다음에 올라가는 것인데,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아 보이고요. 지금은 이전 고점을 이은 저항선과 이전 저점을 이은 이 지지선 사이에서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나스닥 흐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이때 크게 하락할 때 WXYXZ 파동을 만드는 것이라 생각하고 잠에 들었는데 새벽에 깨보니까 이 19,000 라인이 있어서 가지고 있던 매수 물량을 분할 매도했다가 더 크게 올라주는 거 보고 더 높은 가격에서 다시 샀습니다. 지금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어서 제가 확실하게 단기적인 방향성까지 맞춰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래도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이 파란색 선 사이에서 당분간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 지지선 18,750, 중요 저항선은 19,700선 이렇게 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S&P 선물 차트로 보시면 7월 중순부터 하락파동 WXY 파동 마무리한 후에 상승이 크게 진행되었다가 ABC로 조정 마무리하고 1, 2, 3으로 똑같이 나스닥과 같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게 제일 합리적인 카운팅이 되겠습니다. 전일에도 크게 아래꼬리 달면서 이전 이 C파동 채널 상단에 닿았다가 지지되면서 올라주는 모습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 2, 3, 4, 5로 상승을 그릴 것으로 보이고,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이 추세선, 이 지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년물 채권금리 보겠습니다. 23년 채권금리는 10월 말에 고점 찍고 ABC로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최근에는 채널 하단 이탈하였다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전일에도 최근 채권 선물이 크게 상승한 만큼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최근 크게 하락한 만큼 채권 금리는 일시적 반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등 한 차례 더 해준다면 채널 하단까지 상승했다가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0년물 채권 선물로 보면은 23년 10월 말부터 12월 말까지 대파동 1파동, 이후 올해 4월 말까지 대파동 2파동 진행한 후에 현재 대파동 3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3회 5파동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채권 선물 차트의 경우 임펄스로 진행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3파동이 길게 나와야지 4파동이 나오더라도 1파동과 겹치지 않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3회 5파동이 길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아직 끝났다고 보기보다는 조정 주고 재차 연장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미 끝난 것이라면 조정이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유로 차트 보겠습니다. 유로는 22년 10월부터 23년 7월까지 대파동 1파동, 이후 대파동 2파동이 올해 4월 중순까지 나온 후에 현재는 대파동 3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3회 1, 3회 2파동 마친 후에 3회 3파동이 진행 중이며, 그 중에서도 3회 3회 4파동이 이제 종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CPI가 예상치보다 상회하면서 유로가 하락하게 된다면 이미 3의 3파동이 끝난 것이고 3의 4파동이 나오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전일 CPI는 예상치와 비슷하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근원 CPI가 일부 상승하는 바람에 유로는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요. 이전 이 2파동 길이만큼 조정을 줄지 아니면 지금 이 2파동 길이보다는 좀 길어졌지만 바로 상승할지는 조금 애매한 구간입니다. 길이가 지금은 애매하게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한다면은 이전 고점을 이은 저항선 1.095 또는 그 아래 추세선까지 닿았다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여기까지 올 가능성은 조금 낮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파동이 3의 3의 4파동인지 3의 4파동인지 이거는 추가적인 이번 주 흐름을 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차트 보겠습니다. 골드는 3의 3의 3파동을 2023년 10월부터 시작해서 현재는 부분 파동 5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이 5파동은 다시 한번 1, 2, 3으로 진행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근데 파동 카운팅보다는 단기적으로 저항, 지지선이 중요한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 횡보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전일 이 구간에서 제가 이 구간을 기준으로 숏을 들어갈 수도 있는 구간이고 오른다면 retest하고 다시 올라줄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전일 결국에는 이 구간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내려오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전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저항 맞았지만 다시 한번 도전해준다면 그때는 뚫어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총 6차례 정도 저항이 나왔는데 한 번 더 도전을 해준다면 그때는 거의 뚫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 이전 저점을 손절가로 잡고 매수 들어갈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한 개 들어가 있고 추가 매수도 고려 중에 있습니다. 뚫어준다면 2600은 이번에는 도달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N 차트 보겠습니다. N은 이전까지 우하향 해오다가 7월 11일부터 상승을 시작해서 8월 초까지 1파동 상승 후에 러닝 플랫으로 2파동 조정이 9월 초까지 나온 후 현재 3파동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전일부터 크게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가능성을 상정한다면 쌍고점을 찍고 ABC로 하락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는 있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충분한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다만 지금 조정은 이 6970선을 하방 이탈하면서 ABC 형태의 모습을 띠고 올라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을 때 6940에서 50선에서 매수 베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평선들도 점차 정배열로 하나씩 하나씩 변화해가고 있고 이전에 크게 상승했을 때보다 잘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정배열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게 추세가 완전히 꺾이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crude oil 보겠습니다. Crude oil은 2022년 3월부터 ABC Expanded Flat으로 A파동 이후 삼각수렴 B파동, 다시 한번 하락하는 C파동을 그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C파동은 다시 한번 ABC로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전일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전일 이 하락 채널을 상방으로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채널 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 보여주다가 채널 상단 지지받고 오르는 모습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하락 채널 깨고서 지그재그 형태로 상승했다가 하락해줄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것은 좀 위험하고요. 상승 충분히 해준 다음에 이때는 매도 포지션 잡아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전일 제가 예상한 범위 이상의 상승이 나와서 이에 대해서 좀 변화된 관점을 업데이트 해드리고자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